자, 합정동과 성수동은 공통점이 참 많은 지역인데요. 이제 나 한강변에 입주하고 있으면서 뭐 성수동에는 이제 대규모 서울숲이 있고요. 합정역 같은 경우에도 이제 문화숲이 들어오게 되면서 이제 한강변에 이제 숲을 가지게 됐습니다. 네, 서울숲 주변으로 보면 이제 갤러리아 포레도 있고요. 그리고 트리마제 같은 경우 뭐 평당 일억이 넘는 초고층 주상복합들이 있잖아요. 자, 그런 주상복합에 연예인들이 많이 살고 있다는 게 또 합정동과 성수동의 하나의 공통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 메세나폴리스 같은 경우에도 이제 꼭대기에 펜트하우스가 네 개가 있어요. 그 중에 하나를 이제 작년에 임영웅이 오십일억 최고가에 매수하게 되면서 이제 연예인 아파트로 지금 상당히 유명해졌거든요. 이 연예인들이 합정동에 많이 사는 이유를 보니까 이제 임영웅의 소속사가 지금 망원동에 있고요. 이제 연예인 하하도 여기서 이제 십 년 넘게 거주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. 그리고 합정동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삼 대 기획사라고 하는 이제 와이지 사옥이 합정동에 있어서 이제 와이지 소속 연예인들 같은 경우에도 이 주변 합정동 일대에 많이 사는 걸로 상당히 유명하고 직주근접도 상당히 좋다고 합니다. 자, 아무래도 뭐 합정동이 이제 뭐 한강변에 위치하고 있으면서도 뭐 교통도 편리하고요. 그리고 편의시설도 좋고 문화시설 요소까지도 많이 갖춰져 있기 때문에 어, 대부분의 기획사들이 이제 합정동 주변에 많이 자리를 잡게 된 것 같고요. 자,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 소속사 연예인들까지도 합정동에 많이 거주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.